윤 총장한테는 지금 뭐, 뭐, 뭐죠? 뭐 별의 순간을 잡았다
네, 별의 순간.
별의 순간.
말을 얘기하잖아요. 저는 곧 조금 지나면 소문이 자자한 시사 맛집 이철희의 공덕포차 시작합니다.
시사 맛집.
우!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어, 왜 그래?
네, 정중하게. 예.
야, 오늘 이거 본 사람들은 마음에 감동이 확 됐을 것 같은데?
예. 좀 도와주십시오. 예.
<laughs> 내가 신문이나 뉴스를 열심히 봐야 될 직업상 Hankyoreh가 좀 약간 좀 뭐랄까 엣지가 없더라고.
기사 어떻게 쓸? 신문이 메가리가 없다.
응.
전문용어로.
나는 매가리 없다 소리는 안 했어.
Hankyoreh 신문 화이팅! Hankyoreh 신문 화이팅!
그 라디오도 매일 하고 이런 이런 것도 이제 하려면 뭐 큰 뉴스들은 되게 이제 꼼꼼하게 팩트를 짚으려고 하는데 나 혼자 막 빈정상한 게 너무 많아요. 기사들 보면 대표적인 게 일단 난 윤비어천가.
음,
아,
아, 난 너무 과하다 싶더라.
제가 보기에도 민망하더라고요.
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칭찬할 게 너무 없나 봐요. <laughs> 예를 들어서 대선 주자로 보고 지금 뭔가를 계속 칭찬을 해주려고 노력을 하는 거잖아요.
아, 없어서? 새로운 해석이네.
근데 예를 들어서 읽어보면은 뭐 범이 내려온다, 뭐랄까?
범이 내려온다.
그 다음에 뭐 말을 뭐 사퇴의 변을 뭐 처음부터 끝까지 잘 외워가지고 하는 거 보니까 되게 똑똑하고, 그 다음에 어, 하나도 <laughs> 안 떨고 했잖아요.
일 점 팔 매인데. 우리 막 두 시간씩 떠드는데 <laughs> 대본도 없이.
그러니까 검찰총장직에 있을 때 윤석열 총장이 검찰의 중립성, 독립성을 외치는 거 인정.
그렇죠.
나는 건 존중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예를 들면 추미애 장관이 흔드는 거에 대해서 좀 과다 이런 지적도 우리가 했잖아요. 그래서 언론이 윤석열 편을 들어주는 것까지는 나는 오케이. 많이 양보하면 얼마든지 나는 동의해 줄 수 있는데, 자기들이 내세웠던 게 검찰의 중립성과 독립성이라는 명제 때문에 윤 총장을 서포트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윤 총장이 그거를 침해하는 선택을 했을 때는 이 가치에 입각해서 비판을 해주는 게 맞잖아요. 당신이 아무리 옳은 일을 했더라도 정치하겠다고 사퇴하고 나오는 거는 틀렸다. 이렇게 뭐라 그래줘야 본인들이 논리적으로 일관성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은 논리가 또 바뀌었어요. 오죽하면 나왔겠냐. 정치가 쫓아냈다.
네.
나가라 그래서 나갔는데 왜 뭐라 그러냐.
음.
이제부터는 안 할 수 없다 해서 국민을 보호하는 선택을 해야 된다. 이런 식의 논리면 과하잖아요. 그 비판할 건 비판하고, 그럼 어느 시점에 뭐 정치인이 되고 후보가 되고 이러면 그건 또 현실이니까 현실대로 또 비판할 거나 뭐 칭찬할 거나 비교할 거나 비교해줘야 되는데, 난 너무 속보이는 것 같아서.
저는 이제 윤석열이 우리가 제일 먼저 쓰지 않았나요? 발광체가 아니라 반사체다. 지금 언론들이 지랄을 해서 발광체로 만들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같아요.
지랄을 해서?
네. 근데 지랄이에요, 진짜. 이거는 뭐 달리 제가 오늘 네.
자학, 자학 개그야?
아니 뭐 저희는 안 썼습니다. 저희는 그런 기사 안 썼으니까요. Hankyoreh 화이팅! 네. 관상 기사 나왔죠. 그다음에 뭐 절을 가야겠다 이런 기사도
아, 네. 뭐 점퍼.
파평윤 씨 얘기도 나왔어.
예, 파평윤 씨 지금 뭐 다 하고 있고,
그리고 회색 점퍼를 뭐 일 년 전부터 입던 점퍼를 계속 입는다. 이, 이거는 맥락이 뭔지 모르겠어요.
예, 뭐 입고 있다. 예,
이게 사진 넣고 사주 본 거 있잖아. 왕의 상 나온 거.
예, 예, 왕의 상, 예.
이춘재.
이춘재가 구십구 퍼센트.
<laughs> 왕해산 구십구 퍼센트, 윤석열 총장이 구십팔 퍼센트던가? 그러니까 이춘재가 더 높게 나왔던데.
범죄의 왕, 수사의 왕인가 봐요.
왕들은 다 왕들이니까 뭐 어쨌든.
네. 저희 칼럼 중에 이번 주에 나왔던 게 이런 건데, 그래서 남은 검사들이 이제 어쩌겠다는 것일까?
김남일 잘 썼어요.
예, 김남일 디지털부장이 썼는데, 그러니까 사실 이 얘기를 지금 언론이 해야 되거든요. 윤석열이 한국 사회를 온통 혼란으로 몰아넣으면서 지키려고 했던 그 가치, 어떤 사람들은 법무부나 정부의 절차적 정당성에 문제가 있다라고 윤석열을 옹호해 주려고 했던 그 검찰의 중립성, 정치적 독립, 이 가치를 윤석열이 스스로 찬 거잖아요. 다 앞으로 윤석열 전 총장이 뭐가 될지 모르지만 이후 검사들이 벌이는 모든 수사는 정치 수사의 논란에 어떻게든 휩싸일 수밖에 없는 구조가 이제 됐거든요.
여기서 가장 마지막 문단이 되게 와닿았는데, 후배 검사들이 앞으로 하게 될 정의로운 수사마저 정치수사, 표적수사라는 기본값에서 출발하게 만든 검찰 지상주의자 윤석열의 행보가 황당하고 조직으로 뭉쳐 그런 현실을 애써 외면하는 검사들이 기이하기 때문이다. 검사들이 사실은 나서서 당신 왜 우리 중립성을 이렇게 침해하냐라고 이제 들고 일어나도 모자랄 판에 도대체 그럼 어떻게 하자는 거냐.
음.
그럼 정치인 윤석열 앞으로 검사들이 감싸가지고 뭐 정치 세력이라도 만들겠다는 거냐 이런 취지였는데,
검찰총장 대행하는 사람이 고검장 회의 소집했잖아요. 고검장 회의에서 다룬 주제는 뭐 중수청 안 된다는 걸 완곡하게 반대한다는 얘기를 했잖아요. 나는 그 양반들이 좀 염치가 있으려면 윤 총장에 대한 얘기를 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윤 총장이 검찰 중립을 위해서 정치 안 하면 좋겠다. 최소한 실제 하든지 말든지 뭐 본인 선택이니까 그런 정도는 얘기를 하고 중수청도 안 된다. 이렇게 해야 이게 최소한의 염치가 있고 균형을 맞을 텐데 한마디도 안 하고 윤 총장이 정치하는 거는 당연한 것처럼 받아들이는 게 난 이해가 잘 안 되고, 그거에 윤비어천가를 맞춰주는 언론도 대한민국 여론을 좌지우지한다고 하는 이른바 메이저 언론이 너무 후한무치하게 편드는 것도 난 좀, 난 솔직히 저는 제 논리적 정합성을 위해서라도 제가 여당에 몸담았던 사람이지만 그 당이 잘못하면 잘못했다고 얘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저기 공덕포차에서 많이 해오셨어요.
네, 좀 최근에도 나는 그게 잘못됐다고.
네.
왜냐하면 내가 했던 말이 있으니까.
그렇죠.
나는 이 언론과 검찰이 그렇게 큰 소리치고 외쳤던 자신들의 명분이나 가치에 비춰보면 너무 초라하고 심지어 비급하다.
장사가 안 되니까 자꾸 이게 이제 클릭수 올리는 거를 윤 총장을 갖고 뭐 근사하게 뭐 저기 살아있는 권력과 싸우고 공정을 무기로 한 새로운 뭐 대통령이 나와야 되고 막 포장을 했지만 사실은 장사하기 위한 부분 아니냐, 장사하기 위한 부분 아니냐.
근데 클릭수 많이 나온다고 돈을 많이 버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러면 더 어처구니 없는 짓을 하고 있는 거지.
<laughs> 언론사의 수익 구조가.
<laughs> 이거는 요새 이제 정치학계에서도 논의가 있는데 신직업주의라고 그래요. 아니, 한국에서 보면 이 민의를 대표하고 그 갈등을 잘 해소해 준 사람이 정치하고 대권을 잡고 이런 게 아니고, 자, 이제 직업이 쫙 있단 말이에요. 엘리트, 뭐 군부도 했어. 거기다가 삼팔육 막 비판했잖아요. 운동권들. 아, 운동권도 너희 집권했었잖아. 자, 그러면 이제 엘리트 중에 엘리트인 이제 검찰도 이제 할 때가 된 거야. 그래서 요 엘리트 직업 집단들이 뭔가 이 정권을 잡고 국가를 운영해야 된다고 하는 이제 그런 경향들을 신직업주의라고 그러는데, 근데 이건 정말 민주적이지 않다. 그러니까 검찰 중립성, 뭐 권력 분립 얘기한 것도 말짱 그 사실은 다 포장이었고, 신직업주의에 갇혀가지고 민의를 대표로 하는 게 아니라 그 엘리트 집단 내에서 누군가가 집권해야 되는데 거기를 우리가 지금 차지하고 있다라는 게 이제 보수론 생각 아니냐라는 거죠.
한 인터뷰에서 한 얘기 들어보면 이 나라 발전의 원동력은 공정한 경쟁이고 청년들이 공정한 경쟁을 믿지 못하면 이 나라 미래가 없다.
윤석열 총장이요?
어려울 때 손잡아주는 지원책도 꼭 필요하지만 특권과 반칙 없이 공정한 룰이 지켜질 거라는 믿음을 주는 게 기본 중에 기본이다. 상당히 정치 언어죠. 이미 정치인의 언어인데 그 다음 말 히트예요.
네.
그러려면 이런 일이 드러났을 때 네 편 내 편 가리지 않고 엄벌되는 걸 만천하에 보여줘야 된다. 네 편 내 편 가리지 않고 엄벌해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총장 할 때 자기 편을 어떻게 했어?
그러니까.
룸사롱 가서 술 먹었다고 지금 기소된 사람들, 검사들 세 명 구십팔만인가 구십구만으로 해가지고 기소 안 하게도 해주고 한 명만 기소한 거 아니에요?
네, 잘라가지고.
국회 나와서 확인이 되면 사과도 하겠다 그러는 이런 방법 한마디도 없죠.
사과하겠다.
한명숙 모해 위증?
오해죠.
네.
그 건 진행되는 거 막아버렸잖아 본인이. 자, 말은 좋아. 네 편 내 편 가리지 말고 엄벌되는 걸 만천하에 보여주자 그랬는데 왜 자기 편은 안 건드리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유체이탈의 화법이 문제였었는데 이게 이제 화법을 넘어서서 유체이탈의 세계관이에요.
만약에 자기가 대선 주자가 된다면 이 공정이라는 하나의 키워드로 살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그 공정이 그 공정이에요. 공평할 공자에 바를 정이 아니고, 어, 그렇지 이제 그 공작한다 이것이 이제 나의 대권을 차지하기 위한 그 공정으로 간다.
동북 공정할 때 공정이야? <laughs> 어, 좋았어.
아, 그거죠.
좋았어. 좋았어.
그러니까
지금부터 술만 먹으면 돼. <laughs> 다 했어. 잘했어. 잘했어.
한마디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야. 어, 이거만 하나 했어.
와. 어. 저는 조중동이 대선에서의 어떤 의제 설정력, 뭐 밤에 대통령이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대통령 만들 수 있다라고 믿었던 매체 영향력이 많이 줄어들었는데 펌프질을 막 해갖고 윤석열 총장 사퇴하고 여론조사했더니 바로 일 위로 올라오고 요 과정, 일 년의 과정이 급격하게 과거의 기억을 상기시키면서 뭔가 이들에게 자신감을 넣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 하던 대로 옛날에 했던 가락대로 한번 하자.
저는 그게 실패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그렇지. 어느 정도 실력을 발휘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윤석열 총장이 사퇴하고 난 다음에 지지율이 많이 나오는 게 하도 신기해가지고 여기저기 전화를 좀 돌려봤어요.
음, 산업부 기자.
어떤 어, 산업부에서 왜?
<laughs>
<laughs> 너무 궁금해가지고 또 여기 공덕포차 나와서 얘기도 해야 되니까.
너무 궁금했구나 그냥.
그 정권의 핍박을 받아서 그만둘 수밖에 없었다는 프레임이 지금까지는 먹혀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지지율이 올, 오르는데 일부 언론에서 자기가 자기네들이 대통령을 만들어야겠다는 인식 자체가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누군가가 핍박받는 이미지를 줘서 그 사람을 띄우는 것까지는 성공할 수 있으나 윤석열 총장이 사퇴를 하고 나와서 진짜 대선 주자로 뛰어들었을 때 과연 잘할 것이냐, 대선 주자로서. 그거는 좀 약간 의문이.
전국 지표조사라고 하는 왜 네 개 여론조사기관이 하는 조사를 전에 거와 이번 거를 비교해서 이렇게 보면 희한한 게 이재명 지사의 지지율도 거의 안 움직였어요. 한 이 퍼센트 정도가 빠졌는데 그거는 뭐 오차 범위 내에서 움직이는 거니까 의미 없고, 이낙연 대표도 그대로예요.
비슷비슷해.
그 나머지 보수 진영에 있는 후보들 홍준표, 안철수 이런 사람들도 일 퍼센트 이런 식의 약간의 변동은 있지만 대체로 다 그대로거든요. 그러면 윤석열 지지가 어디서 왔냐?
무당파야 지금.
어디서 왔냐? 그러니까 이거는 단기적 요인에 의해서 붐업이 된 것이고, 그동안 이재명이나 이낙연은 아닌, 그러나 이 정권에 뭔가 불만이 좀 있는 사람들이 떨어져 나가 있다가 누군가한테 지금 이제 마음을 주는 거예요. 얼마나 깊게 지속적인 호감인지는 모르겠으나 일단 마음을 준 거기 때문에 여권의 후보들 두 사람이 전혀 변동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제로섬 게임이 아니야.
다시 말하면 그냥 보수 유권자들이 결집하고 있는 거다. 특정인을 중심으로. 이렇게 해석하면 이것이 갖는 파괴력이라는 게 그렇게 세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은 윤 총장의 딜레마가 뭐냐면 제가 볼 때 중수청을 걸고 사퇴를 하긴 했는데 이게 명분이 약하거든. 중수청이라는 게 뭐 법안이 제출된 것도 아닌 것이기도 하지만 딱 법안 하나 반대하기 위해서 내가 사퇴하고 정치한다. 이거는 뭔가 좀 옹색하잖아요. 그래서 자꾸 이제 지금은 명분 쌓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본인 주도로 하는 것이라기보다는 보수 언론이 자꾸 뭔가 마이크를 주면서 억지로 지금 뽑아내는 거거든.
그렇죠.
그게 뭐냐면 반부패, 마침 이제 LH 건이 터져서 반부패가 생겼고 요거를 청렴과 공정으로 좀 연결시키고 있는 거예요. 이것도 사실은 보수 언론이 그냥 끌고 가는 manipulation이에요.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면은 그 LH 그 사람들을 싹 쓸어버릴 수 있나요, 대통령이? <laughs> 그래서 검찰총장도 아닌데.
아니 본인이 그렇게 얘기했잖아. 이번 수사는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본인이 코치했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코치할 입장도 아닌데 지금 코치를 하고 있는 거고.
근데 이 양반은 내가 볼 때 약간 수사 중독 같아.
아, 그러니까요.
모든 걸 수사로 풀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같아.
정의 사도병 걸린 것 같아요.
모든 게 다 나쁜 놈이야, 세상은.
그냥 수사를 하셨으면 되는데 잘 어울릴 것 같은데 그렇게 저기 막 그 이게 두건 있는 왜 수사들 있잖아요, 수조사 수사.
아, 그 수사.
예.
수사.
근데 아, 그 죄송합니다.
수사를 모욕하는 발언입니다. <laughs>
윤 총장이 지금 LH 건이나 등은 참 운이 있다. 뭐 운 좋은 놈 못 이긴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문장이 최고지.
예, 운장이 최고인데 근데 안 좋은 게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 총선이 아직 많이 남았어요.
대선, 총선.
아니, 총선, 총선.
총선.
그러니까 국민의힘 정치인들이 아, 이게 이제 총선에서 물 먹겠는데 뭐하고 하면 이제 윤 총장을 중심으로
아, 아,
모여야 되는데.
총선이 이제 움직인단 말이에요. 기본적으로 국회의원들을.
그렇죠. 네.
근데 총선이 멀리 있어. 그러니까 빨리빨리 움직여서 결집력이 있게 뭔가 새로운 걸 만들기에 이게 싹 급하지가 않아요. 이게
그것도 있는데 우리가 몇 번 얘기했지만 저 사람 대통령 만들어서 실익은커녕 <laughs> 어?
수사 대상이 돼서 그냥.
버스 타고, 버스 타고 감옥 간다.
토사구팽. 예를 들면 잘못하면 국민의힘은 집권 야당이 될 수 있거든.
사람에 충성 안 하는 사람인데.
그쵸.
권력은 잡았는데 완전히 대통령이
그렇죠. 집권 야당.
그렇죠.
홀대해가지고.
한동훈이 막 살아있는 권력 수사하고 막, 막 가고 막.
아까 우리 조한이가 그런 얘기 했잖아요. 검언 동맹이라는 표현을 썼잖아요. 이 검언 동맹이 언론이 이제 끌고 가고 있는 건데 그 언론이 윤 총장으로 해볼 만하다는 판단이 최종 쓰면 국민의힘에다가 요구를 하겠죠. 깨라든지 재편하자든지 뭔가 이제 선도의 빅픽처를 제시를 할 거예요. 근데 저는 이 검언 동맹이 주도하는 선거판 또는 그 후보가 이길 거냐, 그게 국민들이 과연 얼마나 동의할 거냐가 하나의 관전 포인트고, 조금 더 길게 보면 설사 그렇게 해서 되더라도 이 프로젝트로 되더라도 그 사람이 실질적인 대통령 역할을 할 수 있겠냐.
그렇죠.
박근혜 대통령이 약간 그 케이스거든요. 언론이 도와줘서 대통령이 된 케이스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감당 못하니까 최순실이 등장했을 뿐이지 결국 본질은 박근혜 전 대통령이 대통령으로서 리더십이 없었다는 게 본질이잖아요. 그 재판될 우려도 난 일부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점에 우리가 좀 주의해서 보면 윤 총장한테는 지금 뭐, 뭐, 뭐죠? 뭐 별의 순간을 잡았다
별의 순간.
네, 별의 순간.
를 얘기하잖아요. 저는 곧 조금 지나면 뻘의 순간이 온다.
뻘.
뻘.
뻘, 뻘짓.
아니, 뻘판에 빠지는 순간이 온다.
개뻘. 개뻘.
아, 네.
진흙, 진흙.
어, 어 과격해. 그래서
윤석열을 너무 약간 이렇게 우습게 보면 안 된다.
아, 예, 예.
왜 그런 얘기를 하면 과거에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후보로 나온다고 막 그랬을 때 진보 진영에서 우습게 봤거든요. 그 독대자의 딸이고 뭐 이제 사석에서는 그 멍청하고 말이야 뭐 그런 사람을 누가 대통령으로 뽑겠냐 굉장히 폄하했거든요. 홀대했단 말이에요. 근데 대통령이 돼버렸잖아요.